입니다. 자, 두 점 PQ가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 위에 움직이고 있대. A에서 여기 동시에 출발했대. 출발했대. 그럼 P는 뭐 이래 이래 움직이고 Q도 이렇게 움직인대. 그때 요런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합니다. T초 동안 움직인 거리가 각각 요렇게 요렇게 나왔대. 그때 출발 후 5초 동안입니다. 5초 동안 얘들이 몇 번 만나니? 라고 묻는 거야. 뭐 T가 이렇게 갔고 Q가 이래 갔을 때 만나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거, 자, 요런 건 어떻게? 한 변의 길이가 5죠. 한 변의 길이 5니까 얘들이 만나려면 차가 얼마가 돼야 돼? 차가. 예를 들어서 뭐, 거리가 얘가 요만큼 4 갔어. 4만큼 갔어. 그럼 얘 Q는 얼마큼 가야 될까? Q는 당연히 만나려면 요렇게 돌아서 요만큼 이렇게 와야겠죠. 그럼 얘는 거리가 움직인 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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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고 요만큼 4만큼 더 왔지. 즉, 얘가 4 갈 때는 얘가 24를 가야겠죠. 또는 얘 4 갈 때, 또는 뭐 얘가 44를 가면 어때? 그럼 얘는 두 바퀴 더 돌았단 말이야. 4하고 44란 말은 두 바퀴 돌았단 말이겠죠. 그 차가 얼마큼 나면 된대? 차가, 거리의 차가. 자, 거리의 차가 20의 배수만큼 나면 된대. 거리의 차가 20의 배수만큼 나면 얘들이 만난단 말이겠죠. 요게 포인트입니다. 거리의 차가 20의 배수만큼 된다면 얘들이 만난단 말이야. 그럼 거리의 차를, 자, 거리의 차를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자, 거리의 차이기 때문에 한쪽에서 한쪽을 빼겠죠. 뺍니다. 그러면 FT라고 할게요. FT라고 하고 2t 세제곱 플러스 2t제곱에서 여기서 자, 6t제곱 플러스 8t를 뺍니다. 근데 거리기 때문에 어디가 클지는 모르기 때문에 얘 절대값을 이렇게 씌울게요. 절대값을 씌울게요. 자, 그럼 절대값 안에 있는 친구를 살짝 정리를 해주면 2t 세제곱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4t제곱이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8t겠죠. 8t입니다. 8t에서 뭐 정확하게 얘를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막 절대값 씌우니까 들어 올리고 뭐 그런 과정을 거칠 건데 어차피 거리의 차기 때문에 요 친구가 요 친구의 값이죠. 이게 거리의 차입니다. 거리의 차기 때문에 얘가 0, 0, 어차피 절대값이기 때문에 물론 음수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음수가 나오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어차피 그 구간은 신경을 안 쓰면 되기 때문에 요 친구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볼게요. FT를 다시 2t 세제곱 빼기 4t제곱 빼기 8t라고 나왔을 때, 자, prime t는 6t제곱 빼기 8t 빼기 8이 되고 2로 묶으면 3t제곱 빼기 4t 마이너스 4가 될 겁니다. 자, 요거 인수분해 할게요. 1, 3이고 2고 6이고 여기 맞불이겠죠. 하면 2 갈로 열고 t 마이너스 2와 3t 마이너스 3t 플러스 2겠죠. 자, 그럼 얘는 언제 마이너스 2분의 3하고 2일 때 뭘 가진다고? 0, 0을 가진다고. 맞지? 그 값을 가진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차피 여기는 볼 필요 없습니다. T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란 말은 우리 음수초는 필요 없으니까 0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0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5초 동안이니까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어차피 여기가 그 값이니까 부호만 따져볼게요. 자, 한 0을 넣으면, 자, 여기 0을 넣어볼게요. 여기 0 넣으면, 0 넣으면 여기 음수 나오고 여기 양수 나오죠. 그럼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떨어집니다. 여기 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양수죠. 올라가고 있죠. 그래프가 이래야 된대. 요런 식으로 뭐 이쪽은 모르겠고 떨어지고 있다가 요렇게 올라가고 있대. 그런 말입니다. 여기가 가면 극소인 지점이겠죠. 극소인 지점이죠. 그러면 2를 한번 넣어볼까? 자, 여기 t 값에 2를 한번 넣어볼게요. T 값에 여기 2를 딱 넣으면, 자, 여기 8이고, 8이고 16이고, 2 넣으면 2, 4, 마이너스 16. 자, 계산하면 2 넣으면 마이너스 16이죠. 마이너스 16. 요때 극소일 때는 거리가 마이너스 16이 나왔대. 자, 0 넣어볼게요. 어차피 0은 0 넣으면 0, 0 넣어도 얼마야? 0 넣으면 0이죠. 0 넣으면 0이란 말이야. 아, 처음에 딱 0초일 때 거리 차가 0이었단 말이야. 거리 차가 0. 일단 출발을 같이 했단 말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5일 때. 자, 5일 때. 자, 5일 때를 보면 5초일 때 한번 넣어볼까? 여기 5를 넣어볼게요. 5 넣으면 5, 20, 125에 125에 2를 곱하면 250이야. 250, 250, 여기 F2입니다. F5입니다. F5. F5는 250, 여기 5를 넣으면 5, 25고 빼기 100이고 5, 8에 40, 140이죠. 110이죠. 110. 5일 때는 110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얘들이 거리차가 이렇게, 이게 다 거리차입니다. 요 지점, 지점, 지점들이 거리의 차였단 말이야. 거리의 차인데 얘가 뭐일 때? 20의 배수일 때지. 20의 배수. 20의 배수일 때입니다. 자, 그러면 뭐 마이너스 16은 필요 없고 20의 배수는 나왔죠? 20의 배수는 언제일 때? 처음 0일 때. 얘가 만난 횟수이기 때문에 0일 때 처음 만나고 0, 거리가 0이 횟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횟수가 110, 110까지 거리차가 났단 말이야. 20의 배수만큼이니까, 20의 배수만큼이니까 0일 때랑 20일 때랑 40일 때랑 60일 때랑 80일 때랑 100일 때랑 요때 요렇게 만난다. 거리가 요렇게 될 때 만난다. 그래서 총 몇 번 만난다? 6번을 우리가 만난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